네, 안녕하세요. 네, GTA5 모드 방송으로 다시 돌아온 옴므입니다. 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모드는 네, 사이타마 원펀맨 모드입니다. 원펀맨. 네, 원펀맨 모드. 네, 원펀맨이 저 솔직히 말하면 안 봤는데 그 원펀맨이 펀치 한 방으로 다 죽인다 그래서 원펀맨이라며. 그래서 제가 한번 그 모드를 한번 받아봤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아무나 잡고 평소대로 그냥 때리면 됩니다. 호이!
Get the fuck out of the way!
호이! 와우! 피했어! 뚜시 다시! 까불고 있어. 원펀맨이야 나 원펀맨. 야, 덤벼봐. 일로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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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정의 사도가 아니야 내가. 어? 호이! 호이! 와우! 자동차도 되나? 자동차? 자동차 저거 잠시만요 아저씨! 아저씨! 아이씨. 이게 좋겠다. One, one, two, 떼!
Let's roll, fuckhead!
와우! 야, 트럭 해보자, 트럭. 저거 big goose. Big goose. 이거. Stop, stop, 아저씨 stop. 아저씨 stop. 제가 도와드릴게요. 빨리 가게. 하나, 둘. 아, 도와드린다니까! 도와드린다니까? 가세요! 야, 이거 트럭은 별로 안 밀리네? 아니네? 엄청 밀리네? 그럼 버스도? 으아! 야, 버스가 안 밀리네, 버스가. 와, 버스 잘 버틴다. 제가 러시아워를 지금 제가 깨부수고 있습니다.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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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명색의 원펀맨인데. 뚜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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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괜찮아요? 동지인데 동지. 아, 뭐야! 나 원펀맨이라고! 나 무시하지 마라. 어? 나 무시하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나 무시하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보여줄게 내가. 달려가서 이렇게 펀치 한 방이면 딱! 아저씨, 아저씨 어때? 어때? 아주 신명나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트럭이 날리는 맛이 있네 이게. 어? 트럭 한 번 더. 호잇!
누구야? 원펀맨 건드리는 애 누구야? 민중의 집행이야? 어이구, 어이구, 너무 잔인하게 죽였다. 너무 잔인했다. 아, 야, 나 꼈어! Wow! Wow! 그럼 일단은 이렇게 날릴 수가 있거든요, 다들. 이렇게 자동차도 날릴 수 있고, 이렇게 사람도 이렇게 날릴 수가 있어요. 그럼 과연 기차를 날릴 수 있을지. 기차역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차가 여긴가? 여길 것. 아, 여긴가? 아무튼 기차역이 있어. 기차역이다. 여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드, 아, 여기 아니다. 아, 웨폰이고, 이건. 제가 이 트레일러는 또 처음 써봐가지고. 텔레포트, 마커. 어디 보자. 여기 근처에 기차길 있을 텐데? 어? 있을 텐데? 어, 기차길이 안 보이는데? 아! 기차길이 잠시만, 이거 이 근처에 있었는데, 이거. 아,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기차길 찾음. 어, 기차 소리 난다. 어, 기차 온다! 때마침 기차가 와요! Wow, 타이밍 good! 나 다시 돌아갈 레또! 아저씨 같이 가요! 아저씨! 아저씨 같이 가요! 저 이거 저 실험해봐야 돼요, 이거. 호이! 실험 좀, 실험 좀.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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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차면? 아, 잠깐만, 좀만 내려가서 치면! 치면! 그래서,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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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 아저씨! 아저씨 태워줘요! 오, 못할 뻔했어, 씨.
다시 앞으로 가. 다시 앞으로 가. 다시 가. 내가 꼭 성공하고 간다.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흑! 여기서 조심해서. 설마 근데 여기 있다고, 이 천장에 있다고 떨어지진 않겠죠? 이거 뭐 머리를 박는다거나 터널에? 영화처럼 그럴 일은 없겠지? 다행이야. 얘가 속도가 좀 줄었어요. 지금이야. 아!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빨리! 정신 차려! 아! 아! 때릴 수가 없어! 아! 아, 갔다. 가지마. 가지마. 야, 뭐야. 내가 누군지 알고 지금 총질이야. 이런 거 그냥 다 원펀이야, 원펀, 어? 원펀이라고, 이 새끼들아. 원펀. 뭐야, 이거 탱크야? 뭐야, 탱크 뭐야? 일로 와봐. 뚜시. 다 이거 주차시켜버릴 거야. 탱크 왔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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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 아, 하, 하. 일로와, 일로와. 주차시켜줄게. 돌아가, 돌아가. 알겠어? 돌아가. 차고에 들어가 있어. 알겠어? 뭐야? 차고에 들어가 있어. 차고에. 차고에. 죽었네. 서로 싸우고 아주 난리구만 이거. 지들끼리 싸우는데요? 야, 차고로 들어가. 가! 그래, 거기가 네 자리, 알겠어? 거기 그대로 박혀있어. 잉? 뭐야? 집에 보내줘? 잘가. 집 가고 싶어? 가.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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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네, 갔네. 헬리콥터도 한번 해볼까? 오, 타이탄? 타이탄 날라갈라나? 원펀맨이니까 되겠죠? 한번 해볼게요.
호잇! 와우! 와, 진짜 주차인데?
Suspect southbound in Western Fort Zancudo.
진짜 주차가 됐어. 안 터지고 깔끔하게 그냥 발렛 파킹으로다가 발렛 됐어, 발렛. 야, 이거 주차 끝내주게 하네, 이거. 야, 아주 깔끔하게 주차돼 있는 거 봐. 와. 그냥 누가 갖다 대놓은 거 같아. 일로 와봐. 아, 꼈네. 아유, 깔끔하진 않네. 아니, 이 아저씨가 비켜봐요. 아,
Citizens report damage to property in Western Fort Zancudo.
이거 뺄 수 있나? 어, 뭐야? 뭐야? 야, 내가 누군지 알아? 비켜, 이씨. 야, 이거 못하겠다. 야, 이거. 이야, 이거 주차 끝내주겠다. 진짜 누가 했는지 몰라도. 다 주차시킬 거야. 와, 저 주차! 저 진짜 주차였다, 방금. 와, 봤어요? 방금 곡선 봤어요, 곡선? 야, 저 구석으로 딱 들어가는 거 봤어요?
Suspect westbound east of the Los Causeway.
오! 야, 주차 완벽하다, 이거. 뭐, 군부대도 뭐 손쉽게 뭐 발라버릴 수가 있네요. 역시 원펀맨인가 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원펀맨 사이타마 모드 체험해봤는데요. 네, 한번 여러분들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참 재밌는 모드니까 네, 한 번씩 해보시고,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옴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